안녕하세요, 레고언니입니다. 레고 인싸템 비디오 제품을 오늘 드디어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은요, 43115 붐박스와 43105 파티라마 비트박스입니다. 이 두 제품은 특별히 레고코리아에서 지원해 주셨습니다. 레고 비디오는요, 2021년 3월 레고 그룹과 유니버셜 뮤직 그룹이 공동 개발을 통해 공개한 레고 음악 그리고 SNS가 결합된 새로운 컨셉의 놀이가 담긴 어플리케이션 기반 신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이 레고를 가지고 AR 뮤직비디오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뮤직비디오를 만들기 전에 먼저 붐박스와 파티라마 비트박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짠! 완성된 붐박스와 파티라마 비트박스입니다. 먼저 붐박스부터 살펴볼게요. 먼저 붐박스에 들어있는 미니 피규어는 4개입니다. Fairy Singer, Leopard Guitarist, Vampire Guitarist, Alien Singer 이렇게 4개가 들어있습니다. 미니 피규어 quality가 굉장히 좋아요. 옷 printing도 굉장히 예쁘고 소품들도 하나씩 갖고 있는데요. 그럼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Fairy Singer 미니 피규어입니다. 뒤에 예쁜 날개가 있는 게 특징이고 마이크 소품이 들어있어요. 핑크색 마이크예요. 그리고 옷 printing이 굉장히 화려하고 나비 무늬로 정교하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Leopard Guitarist입니다. Leopard Guitarist의 소품은 멋진 기타가 들어있고요. 짠! 의상을 보면 이렇게 호랑이 무늬가 그려진 티셔츠를 입고 있어요. 그리고 뒤쪽을 보면요, leopard 무늬의 꼬리와 멋진 헤어가 달려있습니다. 뱀파이어 기타리스트입니다. 뱀파이어 기타리스트도 멋진 기타가 소품으로 들어있습니다. 의상을 살펴보면 이렇게 printing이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뒤쪽도 printing이 되어 있습니다. 어깨 쪽은 장식이 되어 있고요. 피부색을 보아서 저는 야광인 줄 알았는데 야광은 아니더라고요. 좀 아쉬웠어요. 그래도 창백한 뱀파이어 느낌이 확 나죠. 미피 quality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에일리언 싱어입니다. 에일리언 싱어의 소품은 마이크입니다. 의상도 이렇게 디테일이 잘 살아있고요. 이 얼굴과 그리고 어깨 장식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뒤쪽에는 뒤쪽과 옆쪽 모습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정말 에일리언 같죠? 비디오 미니 피규어들은 정말 정말 퀄리티가 아주 높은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붐박스를 빠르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붐박스를 가지고 레고 언니만의 특별한 뮤직비디오를 만들어 볼게요. 뮤직비디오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비트비츠와 마음에 드는 밴드메이트, 즉 미니피규어를 골라야 돼요. 레고 언니는 베어리 싱어 요정을 고를게요. 요렇게 요정을 비트비츠가 있는 이 판에 딱 고정해주고 이제 어플을 켜보겠습니다. 레고언니는 먼저 이 미니피규어 밴드메이트를 인식시켜 두었어요. 뮤직비디오 촬영을 위해 먼저 플레이 버튼을 누르고 음악을 골라볼까요? 꼭 이 음악 선택해볼게요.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 제가 지금 일부러 손으로 가려보았는데요. 잘 보이죠? 이 화면에 이 밴드메이트, 즉 미니피규어와 비트비츠를 잘 맞춰주어야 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밴드메이트와 비트비츠를 잘 맞춰주고 오른쪽 하단 부분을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비트비츠들과 밴드메이트, 미니피규어 인식이 완료! 이제 플레이 버튼만 누르면 뮤직비디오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요거는 빼주고 여기 플레이 버튼을 눌러줘 볼게요.
위치를 잡을 거예요. 위치를 잡고
Give me a song. Now they know. They talk about the hammer, they talk about the show gets hot and tight. Singles are so fast. Break it down. Stop. Hammer time. Go with the flow. It is said if you got the groove, this you probably on this. Wave your hands in the air. Put your fingers through your hair. This is it. For a winner, dance to this and you go to slide, jump up. Just for a minute, let's all
순식간에 레고 언니만의 뮤직비디오가 완성됐습니다. 그럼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give me a song. Now they know. They talk about the hammer, they talk about the show gets hot and tight. Singles are so fast. Break it down. Stop. Hammer time. Go with the flow. It is said if you got the groove, this you probably on this. Wave your hands in the air. Put your fingers through your hair. This is it. For a winner, dance to this and you go to slide, jump up. Just for a minute, let's all
이렇게 레고 언니만의 뮤직비디오를 촬영해봤는데요. 여기엔 다듬기도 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볼 수 있게 공유도 할 수 있어요. 이번엔 새로운 뮤직비디오를 만들기 위해서 파티라마 비트박스를 빠르게 살펴볼게요. 파티라마는요, 이렇게 비트박스 안에 들어있는데요. 이 비트박스는 brick들로 알록달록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셋 모양이 인상적이에요. 뒷부분을 열어주면요, 짠! 남은 비트비츠를 보관할 수 있는 홈이 있어요. 뚜껑을 닫아주고 슉! 그리고 여기 투명한 부분을 살짝만 눌러주면은 슉! 열립니다. 파티라마가 굉장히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레고 언니가 직접 살펴보니 미니 피규어 quality가 굉장히 높습니다. 너무 예쁘게 잘 만들었어요. 의상 printing도 그렇고 소품, 그 다음에 특히 이 라마 표현이 너무 귀엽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피규어를 갖기 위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붐박스와 똑같이 이거를 떼어주면 이런 판이 나옵니다. 비트비츠는 제품마다 조금씩 다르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똑같은 비트비츠도 있고 새로운 비트비츠도 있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효과를 나타내는 건데 다양하게 많으면 많을수록 더 재미있게 뮤직비디오를 꾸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엔 파티라마를 가지고 뮤직비디오를 만들어 볼게요. 레고 언니는 미리 파티라마 인식시켜 두었어요. 여기서 팁이 있는데요. 새로운 미니 피규어, 즉 밴드메이트를 인식하고 싶으시면 새 밴드 시작하기를 눌러서 그 미니 피규어를 선택한 후에 인식시켜야지 잘 인식이 됩니다. 그럼 파티라마 눌러볼게요. 이번엔 새로운 노래를 골라볼까요?
You should come
블랙핑크를 선택해보겠습니다.
밴드메이트와 미니 피규어, 그 다음 비트비치를 잘 인식시켜 주셔야 합니다. 인식한 후에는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인식이 완료됐습니다. 그럼 얘는 치워주고 이제 위치 선정을 해야 돼요. 위치를 잡아보겠습니다. 이게 촬영하지 않을 땐 금방 잡았는데 이 위치를 카메라로 잡으려니까 지금 좀 제가 <laughs> 낯서네요.
Feeling like a sinner, it's so fire with an eyeball. He said, you look crazy, thank you, baby. I'll 이러지 on me all messed up. His love is my favorite, but you plus me, sadly. Dress me, you 결국에 거짓말 we lie. So what, so what? 만약에 내가 널 친구 I'm not sorry. 나 어떡해. 나약한 날 견딜 수 없어. 피땀 눈물을 감춘 채 사랑의 숨고를 끊어야겠어. Yeah.
완성된 영상을 한번 살펴볼게요.
Feeling like a sinner, it's so fire with an eyeball. He said, you look crazy, thank you, baby. I'll 이러지 on me all messed up. His love is my favorite, but you plus me, sadly. Dress me, you 결국에 거짓말 we lie. So what, so what? 만약에 내가 널 친구 I'm not sorry. 나 어떡해. 나약한 날 견딜 수 없어.
애써 눈물을 감춘 채 사랑의 숨통을 끊어야겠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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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레고 언니의 뮤직비디오가 완성되었습니다. 레고 인싸템 비디오와 함께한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비디오와 함께 여러분만의 뮤직비디오를 만들어보세요. 그럼 레고 언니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레고 언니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